무너진 극장 하겠습니다. 무너진 극장은 이 배경이 이승만이 사일구 혁명 직후에 하야를 성명을 밝힌 그 다음 사월 이십육일, 그 전날 사월 이십오일, 이때가 배경이야. 그래서 무너진 극장 이 자체가 자체가 사일구 혁명을 상징해. 그래서 주제는요, 사일구 혁명의 진정한 의미 모색, 사일구 혁명의 진정한 의미를 모색하는 것. 이게 주제고요. 자, 친구들이 어디 갔냐면 사일구 혁명 때 데모를 하다가 죽은 평길이의 무덤을 찾아가는 거야. 그리고 그 이유야. 맑은 날씨였으나 시내 풍경은 봄이었겠지. 사일구 혁명 사월 이십오, 이십육 요때니까 그지. 봄이지 그지. 시내 풍경은요, 살벌해요. 이 시내의 풍경은요, 우리가 전혀 낯선 도시에 막 닿았을 적에 받는 서먹서먹한 인상을 우리에게 줄 만큼 바뀌었다. 굉장히 우리가 늘 익숙한 그런 게 아니고요. 굉장히 어색한 거야. 그러면 우리라고 나왔지, 그지? 우리라고 나왔으니까 시점은 뭐야? 일 인칭 시점이지, 그지? 일 인칭 시점이고요. 굉장히 시내 풍경은 어때요? 낯설어요. 데모대하고, 데모대와 군경의 대치로, 군경의 대치로 굉장히 긴장된 분위기가 형성된, 우리가 우리가 일상 보던 그런 시내의 분위기가 아닌 거야. 그래서 서먹서먹한 느낌을 받는 거야. 군인들이 거리마다 도열해 서, 있었, 서 있었으며 곳곳에 바리케이트, 지금 요거 내일 세모할게. 세모하는 것은요. 지금 세모하는 것은 데모대에게, 데모대에게 가해졌던 억압된 분위기. 억압된 분위기. 자, 바리, 어, 바리케이드가 져 있었다. 불타버린 건물들, 탄흔이 남아있는, 그러니까 총자국이 남아있는 포도, 포도 먹는 포도라 생각 안 되겠지. 포장된 도로를 얘기하고, 자, 여기 총알 자국이 남아있는 도로야. 그러면 혁명의 비극적 단면이지. 혁명의 비극적 단면이고요. 이것도 세모를 하면 되겠지. 우리는 마치 전쟁이 한바탕 휩쓸고 지나가기라도 한 듯한 느낌이었다. 그래서 태양은 더욱 뜨겁고 하늘은 더욱 맑고 푸르게 느껴졌다. 자, 봄이, 봄이니까 얼마나 맑고 깨끗한 하늘이겠어, 그지? 이 분위기와 시내 분위기와 대비되는 배경이 묘사되어 있지. 배경 묘사. 사람들은 무관심한 표정 속에 흥분을 감추고 있었다. 자, 사람들은 표정은 무관심해 보이는데 근데 그 속에 굉장히 흥분된 모습인 거야. 민중들의 감정 상태지, 그지? 민중들의 감정 상태가 어떻게 돼 있어? 직접 제시되어 있지. 직접 제시해주고 있고, 스스로들 경계심을 풀지 않으면서도 비상시의 사람답게 날카로운 호기심과 분노, 사람들의 이거, 자, 날카로운 호기심과 분노, 요건, 자, 요, 지금 네모 치는 것은, 네모 치는 것은 지금 민중들의 감정 상태야. 불안한 현실에 대한 민중들의 감정 상태. 감정 상태가 어떻다고? 지금 호기심과 그리고 and 분노. 분노를 지어, 어, 분노에 뜨는 표정을 간간히 지어 보이고 있었다. 거리에는 계엄사의 포고문, 이것도 세모겠지. 억압된 분위기 붙어 있었고, 노 대통령의 담화문도 게시되어 있었다. 노 대통령, 노무, 노무현, 노태우 대통령이 아니겠지. 노, 나이 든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을 얘기해. 하야하겠다는 담화문이 게시되어 있는 거야. 집총한 군인들, 억압된 분위기들은 호각을 불며 시민들이 혹시 대열을 지어 데모라도 벌일까봐 경계하고 있었다. 민간인들은 군인들의 시선을 피하여 우울하게, 자, 호기심과 분노 그리고 우울하게 하늘을 올려다보고 보곤 했다. 태양은 직접 도시의 상공으로 접근해 왔으며 바람은 더운, 더운 기운을 내뿜고 있었다. 이었고 우리는 도심지대를 벗어났다. 도심지대. 자, 지금 시내는 어때요? 시내는 데모대와 군경대가 대치되면서 긴장감이 높아진 그런 분위기였지.
이 도시를 벗어나서 어디 갔냐면 친구가 묻혀있는 공동묘지로 가는 거야. 우리는 중랑교까지 시내버스를 타고 가서 거기에서 서울을 벗어났다. 서울을 벗어나서 지금 뭐가 하니 공간 이동이 있다. 공간 이동이 있고요. 우리는 망우리 입구에서 망우리 공, 저 공동묘지가 있잖아. 입구에서 시외버스를 버스를 내려 허덕허덕 올라가기 시작했다. 하늘은 여전히 한가로운 느낌을 주는 푸른 빛깔을 띠고 있었다. 공동묘지 여기서는 분위기가 성숙한 봄의 한가운데 별로 무덤이라는 느낌도 주지 않으며 그렇게 방치되어 있었다. 자, 시내의 분위기와는 여기는 시내의 분위기와는 이질적인 거야. 분위기와는 이질적 무슨 말이야? 다르, 다르다는 소리지. 여기는 비극적 공간이지. 무덤이니까. 비극적 공간이고 근데 긴장감은 없어요. 긴장감은 없고 음산함도 무덤이지만 그렇게 음산함도 없어. 그럼에도 거기에는 죽은 사람들의 고단한 혼백이 닥지닥지 붙어 있었다. 죽음은 다만 강물성의 의미밖에는 가지고 있지 않은 듯했다. 않은 듯했다. 자, 비극적 의미가 이건 그렇게 비극적인 느낌이 안 든다는 거야. 비극적 의미를 실감하지 못한다는 거야. 실감하지 못함. 부정선거와 오도된 민주주의를 규탄하다가 죽어버린 스물한 살짜리의 청년의 시체. 요게 누구냐면 친구인 평길이야. 이게 혁명의 비극적 단면이지. 혁명의 비극적 단면이고 시체가 그 가운데에 있으리라는 증거를 발견할 수는 없었다. 우리는 평길이의 무덤을 찾아내느라고 애를 먹었다. 평길이가 이제 얘가 어, 자, 저항하다가 죽은 친구야. 한 시간 이상이나 헤맸어야 간신히 찾아낼 수 있었다. 하지만 평길이의 무덤은 설사 그것이 평길이의 무덤이라는 것을 인식한다 할지라도 평길이와는 관련이 없을 것처럼 보였다. 우리는 죽어버린 친구가 결국은 그 시체를 남기지 않았다는 느낌을 받았다. 자, 여기는 죽음의 가치를 인정받지 못했다는 거야. 죽음의 가치를 인정받지 못함. 우리는 종달새 소리를 들었으며 소나무 사이를 거쳐오는 바람 소리를 들었으며 강인한 생명력을 가지고 움트는 잡초를 보았으며. 자, 종달새 소리 듣고요. 자, 종달새 소리 듣지. 자, 바람 소리 듣지. 그리고 강인한 생명, 생명력을 가지고 움이 트는 잡초를 본 거야. 자연은 굉장히 어때요? 생동감이 넘치지, 그지? 자연 풍경은 생동감이 넘쳐요. 생동감이 높아. 근데 뜨거운 태양의, 태양의 냄새를 풍기는 소주를 핥았다. 그럼 우리는 굉장히 어떻게 해요? 지금 소주를 마시고 있는 거야. 친구한테 절하고 소주 마시고. 이었고 우리는 사자에게 허리를 굽혀 절을 한 뒤에 그곳을 떠났다. 먼 지방으로부터 서울을 향하여 다가오는 시외버스는 그런데 만원이 되어 있었다. 지방에서 올라오는 거야. 시위를 하기 위해서. 자, 부정 권력에 맞서 권력에 맞서 저항하고자 하는 사람들이야. 저항하고자 하는 사람들이고요. 은밀하게 계엄, 어, 계엄령의 울타리를 치고 있는 그 속으로 끼어 들어가려고 하는 버스의 느릿느릿한 속도에도 우리는 그러나 그 계엄령을 잊어버려, 잊어먹고 있었다. 우린 여기 무덤 속에서, 여기 친구의 무덤 앞에서 우리는 전혀 우리와 상관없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야. 친구는 그 일을 하다 죽었는데. 다만 우리는 사자로부터 멀어져 가서 그 사자를 사자가 되게끔 만든 도시의 생명 속으로 끼어 들어가고 있는 것이다. 중략 부분 줄거리. 정부의 부정부패를 규탄하며 모인 데모대는 어느 순간 정치 깡패인 이마수가 운영하는 하던 극장으로 가자는 구호와 함께 평화극장을 향하고, 이 평화극장, 자, 평화롭니? 아니지, 그지? 제목 자체가 주는 반어법이 있다. 어, 극장명이 주는 반어법이 있다. 향하고 데모대에 끼어있던 나는 그들과 함께 극장으로 들어간다. 극장에 들어간 데모대는 점차 폭력적인 성향을 드러내어 극장의 기물을 부수기 시작했다. 그때 나 또한 무대가 있는 곳으로 올라갔다. 이게 이제 무대가 있는 곳은요. 이건 나가 지금, 지금 여기서 밑에 이제 막 부수는 사람을 관찰하는 거야. 자, 여기서 보면 나는 무대에서 객석을 향하여 서 있었다. 그럼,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 공간에서 나가 있는 공간이지. 나가 있는 공간이고 여기서 어디를, 자, 객석을 바라보면 지금 사람들을 관찰하는 거야. 사람들을 관찰하고 있고 수많은 관객을 매혹시키던 아름다운 배우가 의기양양하게 가슴을 펴고 자신의 연기를 자랑하던 모습을 도저히 상상할 수가 없었다. 왜냐하면 여기는 지금 부수고 난리가 난 거야. 그때 내 눈에 비춰진 광경은 너무도 비현실적인 냄새를 풍기고 있었다. 이 비현실적인 냄새는요, 이 약간 관중들도 강, 이게 데모대도 약간 어, 미쳐가고 있는 거야. 그래서 공동 무의식에서 그래서 비롯된 군중의 폭력, 군중의 폭력적인 심리 상태야. 심리 상태. 어둠과 밝음의 경계는 뚜렷이 이루어지지, 이루어지고 있지 않았다. 그러니까 뭐가 선인지 악인지 구분이 안 되는 거야. 처음에 분명히 평화를 위해서 자유를 위해서 했지만 지금은 폭력으로 변해버린 거야. 그래서 선과 악의 구분이 없어진 거야. 그러나 어둠보다는 밝은 쪽이 더욱 광기를 내포하고 있었다. 지금은 특히 데모대가 더욱 광기를 내포하고 있는 거야. 아래층이고 이층이고 할 것 없이 사람들은 아무런 의미도 없는 마치 원시인들과 같이 꽥꽥 고함을 지르며 제멋대로 날뛰고 있었다. 원시인들과 같이 자, 꽥꽥 고함을 지른대. 그러면 이성적이지가 않는 거야, 사람들이. 이성적이지도 않고 굉장히 본능적인, 본능적 행태를 보이는 거예요. 보이고 있어. 여기저기 불길이 번지기 시작하는 곳에 마치 이 세상의 종말이 다가오는 것처럼 이상한 냄새를 피우며 연기가 퍼져가고 있었다. 우당탕 우당탕 소리가 겹쳐올라 무자비한 전투가 벌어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가 하면, 자, 무자비한 전투. 이게 누구의 광기 어린 폭력이야. 데모대의 광기 어린 폭력이고요.
무조건 만세를 부르며 절규하는 자들도 있었다. 나는 마룻바닥에 주저앉아서 점점 매캐한 냄새를 풍기는 연기를 맡고 있었다. 아마 이것이야말로 사람들이 불만스러울, 불만스러워할 때 막연히 느끼는 그런 방심 상태일지, 일지도 모른다. 자, 이거는 자, 데모대에 있는, 잠재되어 있는 공동 무의식이야. 원시적이고 본능적인 무질서에로의 해방 상태. 요게 이제 방심 상태, 막연히 느끼는 방심 상태. 이런 본능이야말로 최루탄을 맞으면서도 애써 진행시켜갖고 대열을 만들어 갔던 데모의 다른 한쪽 면이 아니겠는가. 그리고 이성적이고 어, 질서가 있고 이런 그 이면의 모습이 지금 이 무방비한 방심 상태인 거야. 그러니까 데모대의 바깥쪽에는 법률적인 것, 도덕적인 것, 종교적인 것, 심지어 신화적인 것이 이를 지켜주고 있을 것이다. 데모대의 안쪽에는, 데모대의 안쪽에는 이런 도치, 이런 공동 무의식이 잠재되어 있을 것이다. 데모대의 바깥쪽은요, 이 대열을 정렬해가면서, 자, 최루탄을 맞으면서 대열을 정렬하고 이런 모습이었는데, 이런 것들이었는데 지금은 어떻게 해요? 데모대의 안쪽은요, 이런 공동 무의식이 있는 거야. 원시적이고, 본능적이고, 무질시한, 무질서한 거. 자, 오류에, 오류에, 오류에 빠진 질서를 파괴하여 오류에 빠진 질서. 자, 이건 이승만의 장기 집권으로 인한, 인한 사회 모순을 얘기하는 거고, 사회 모순. 인간을 속박시키던 것들을 풀어버리고 구차한 사회생활의 규범과 말 못할 슬픔과 부정부패에 대한 울분을 훌훌 떨고 버리고 나서 하나의 당돌한 무질서 상태를 만드는 것이다. 자, 당돌한 무질서는요, 어때야? 데모 안쪽이야, 바깥쪽이야? 데모 안쪽이지. 데모 안쪽의 공동무의식이지. 공동무의식. 사람들은 조만간에 극장을 몽땅 태우고 말 것이었다. 여기저기서 어느덧 불길은 심상치 않은 세력으로 번져가기 시작했고 사람들의 흥분은 더욱 가세되어 있었다. 그래서 무너진 극장은요. 극장 누가 아까 정치 깡패가 운영하던 극장 평화극장이었지, 그지? 자, 그러면 사일구 자체를 상징하는 거고요. 사일구 자체를 상징하고 불합리한 권력의 억압으로부터 권력의 억압으로부터 해방되는 걸 얘기하고 있다. 자, 여기에 이 번 잠깐 볼게요. 이 번. 문맥상 가. 가는요. 가가 의미하는 거. 자, 가를 보면 공동무의식. 그걸 갖다가 A에서 찾아서 다섯 어절로 적으래요. 여기에 이게 가가 어디냐면 공동무의식이지. 그걸 A에서 찾아요. 어디에? 원시적이고 본능적인 무질서 에로스의 해방 상태. 다섯 어절 맞지? 자, 원시적이고 본능적인 무질서 에로의 해방 상태. 이렇게 되는 거고, 후기의 내용을 바탕으로 이끌을, 아, 여기는 풀어보자. 어, 풀면 되고요. 자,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